어제 하던 레스토랑은 내일 하지 않을까요? <laughs> 뭐야? 아, 아 뭐지? <laughs> 오늘은 일단 이거 십사 일 보려고 오늘 이거 하고 있어요. 어서오세요. 오늘 어쩌다 보니 하루 종일 이것만 하네. 네 시간째 하고 있네요. 다섯 시간 돼가네 곧. 어, 또 오네. 맛집인가 여기? 뭐지? 이거 모션이 달라진 것 같은데? 아, 아 내가 강공을 안 때렸구나. 이거 그냥 때려도 눕네요 근데? 안 올 거야 너? 내가 자전거 어딨지? 어, 여기 있네요. 자전거 잘 안 보여. 가자. 어, 이 차량 파밍이 개꿀이네 근데 확실히. 아, 이게 십사 일째 좀비가 어, 어, 뭐가 나올지가 모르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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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새가 이제 오는 거야? 아, 이 개새끼. 들어와 이 새끼야. <laughs> 건방진 새끼. 아, 잠깐만, 또 있어? 아, 내 피. 뭐, 뭐가 더 있는데? 일로와. 오케이. 더 있냐? 아, 소리가 존나 애매해, 이 새끼. <laughs> 소리가 개 무서워. 소리가 왜 이렇게 무서운 거야? 가자. 자동차 파밍 계속 합시다. 뭐야? 또 새인가? 아, 이 개새끼가 <laughs> 한 대씩 자꾸 때리네. 어제 하던 그 음식점은 내일 하지 않을까요? 아마도? <laughs> 어... 게임 하나만 하면 질려서 번갈아 가면서 하고 있어요. 뭔 소리야 이게 도대체. 새가 또 나한테 오네? 기다려봐. 새부터 잡자. 오케이, 좋고. 새가 한 방에 죽는 거 치고는 경험치를 많이 줘. 나쁘지 않네. Airdrop 또 온다. 어디서 오냐? 뭐 어디다 떨구려고 저기까지 가, 이 개새. 아, 저기 있네요. Airdrop이나 먹을까? Airdrop을 먹으러 갑시다. 아, airdrop 너무 멀리 떨궈. 먹기 힘들어. Airdrop.
Airdrop 먹으러 갑시다. 아, 존나 멀리 떨구네 진짜. 아, 좀 근처에 떨구면 안 되나? 아, 너무 먼데 저거. <laughs> 아, airdrop 너무 멀어. 에스더블유 방향으로 가면 되네요. 너무 멀다. 다 오긴 했는데 좀비 한 마리 있고. 됐나? 이, 이 근처인데? 슬 보일 텐데. 이 근처 아닌가? 저건가? 아닌데? 어디 떨어진 거야? 여긴가? 아니, airdrop을 어디다 떨... 아씨. 아, airdrop 죽이고 싶네. <laughs> 아, 죽여야지, 이 새끼. 죽어! 죽으라고. 일어나지 마. 아, airdrop 어디 있습니까? 여기까지 온 건 또 처음이네요. 아, 마을 진짜 넓다, 근데. 아, 진짜요? 그건 트위치 서버 문제일 거예요. 음. 트위치 서버 문제일 건데, 그거. 제가 아마 서버가 외국으로 잡혀서 그럴걸? 말 안 들리시려나? <laughs> 이게 게임이 그거 bitrate를 많이 먹, 먹어서 그럴, 이게 제 서버가 아마 외국으로 잡혀서 그럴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그래.
음... airdrop을 먹으러 왔으나 airdrop 위치를 모르겠고, 여긴 또 뭐야? 여기도 뭐 큰 게 하나 있네요. 여기 나가볼까? 와, 이거 뭐, 그걸 왜 때리니 넌? 그걸 왜 때리는 거야 도대체? <laughs> 어? 왜 때리냐고 그걸. 왜? 여기도 뭐가 큰 게 많다? 어서 오고. 어딜 갈까? 모텔에 갈까? 교회도 하나 있네 저기에. 교회나 가볼까? 죽어. 교회 나가보자. 음, 교회나 가보자. 교회에 뭐가 있나 한번 봐봅시다. 궁금한데. 아, airdrop 개새끼. 오. <laughs> 마젤란이라는 도전과제가 깨졌네요. 자전거 타고 다니니까. 또또또또또. 저쪽에 또 좀비 한 마리 있고, 좀비 한 마리 있고. 아, 스태미나 없네 또. 아. 와, 여기 좀비 많다 근데. 어, 저기 또 뭐 약국 하나 있네. 약국이나 갈까? 레벨업 하겠다. 넌 왜 또 뛰냐 개새끼. 왜 뛰어? 왜 뛰는 거야 도대체? <laughs> 죽었니? 약공으로 잡아볼까? 어, 약공도 괜찮네요? 생각 외로. 강공이 안 해도. 아, 약공이 괜찮네. 스태미도 얼마 안 달고. 저기가 스트립 클럽인가? 저기 하나 더 있네. 어, 약공 괜찮네요. <laughs> 약공으로 잡아도 될 듯? 여차하면. 찾아가는 서비스. 어, 약공 괜찮다. 이 레벨이 높으니까 역시.
어, 레벨이 높으니까 괜찮네, 약공도. 스킬 한번 봐봅시다. 힘 쪽에서 하나를 더 모아서 이걸 더 찍어도 되고, 헤드샷 데미지가 늘어나네요. 오, 무슨 더 있나? 다시 봐볼까? 섹슈얼은 다 찍었고, 이거 찍으려면 저거 있어야 돼. 아이고, 많이 오시네. 아이고, 누워있어. 아, 이거 약공이 괜찮, 아, 진짜 약공으로 잡을걸. 아, 씨. 약공으로 때렸으면 스태미너 그거 부족할 일도 없었을 텐데. 이게 뭐, 와, 이 노래 봐. 분위기 봐. 어, 뒤져, 뒤져, 얼른. 뒤져. 뒤지렴, 죽어버리렴. 여기 들어가고 싶은데. 소리가 심상치가 않다. <laughs> 아, 너 또 왔냐? 아, 또 왔네, 이 새끼. 와, 그 상태로 뛰는 거야? 어, 이 새끼 잡는 방법 알겠는데? 아, 아. 아, 아, 스태미나, 스태미나, 스태미나. 스태미나, 스태미나. 스태미나 없다고. 아! <laughs> 아! 아, 이거 어떻게 먹으러 가지, 시체를? <laughs> 큰일이네. 아, 이거 조졌네? 아, 이거 빨리 먹으러, 빨리. <laughs> 아, 이거 템 찾으러 가야 돼, 빨리. 잠깐만, 기다려봐. 시간이 없다. 아, 이거 조졌네. <laughs> 조져버렸네. 기다려봐. 나 그거 없냐? 달리기 빠른 거? 일단 이거 먹고. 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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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기. 뛰는 거 빨리. 커피라도 마셔야 되나 본데? 아, 그걸 다 들고 왔었나, 내가? 아, 조져버렸다. 조져버렸어.
<laughs> 이거라도 마시고 가자. 스킬 하나 찍읍시다. 이거 찍자. 아. 음, 애매해졌네, 이 상황이. <laughs> 가자. 음, 갑시다. 아, 자전거를 들고 와서 하필 시체가 저기네요. 멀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와, 씨, 조졌네. 이거 바로 그냥 갔다 와야겠는데? 찍고 와야겠는데? 멀리 갔나, 내가 너무. 조져버렸어. 그렇게 멀진 않네요, 다행히도. 근데 이거 스태미나도 좀 관리 좀 하고 가야 되는데. 음, 그렇게 멀지 않는다. 다행. 교회 근처라고, 씨발. 그, 점프하는 좀비 두 마리 나오는 거 좀 역겹네. <laughs> 와, 씨, 걔는 좀 빡세다. 그래도 잘 안 죽는다, 얘가. 아, 점 좀 있네, 저기. 점프할 거지? 어, 점프할 거 다 알아. 음. 와, 이거 때리면서, 때리면서 오는 거 극혐이네, 아주. 와! 너는 내가 안 지지, 개새끼야. <laughs> 와, 점점 총으로 잡아야겠는데요, 이제? 저거는? 음, 총으로 잡아야겠다. 와, 벌써 피가 없어. 와, 이거 좀비가 너무 많은 거 아닙니까, 근데? 길에서? 너무 많이 나온대, 길에서. 와, 점점은 이제 총으로 잡는 걸로. 거리 유지하고. 피가 없다, 피가 없어. 뚫어봅시다, 교회. 여기까지 왔으니. 더 있나? 하필 십사 일 날 밤에 한번 죽었네.
아, 이거 심 찍는 거 좀 두 개씩 들어가는 거야. 에바다 좀. 근데 뭔 소리야 이게 도대체. 얘도 노란 눈 있냐? 아이고, 경찰 경찰 있으시네 여기. 터질래 너 또? 고추샷. 고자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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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또 터질 거야? 터질라면 터지고. 고자샷! <laughs> 고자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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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소리야 이거 도대체. 두근거리는 소리 뭔 소리야? 어이구, 터지셨네. 음, 잘 가시고. 뭔 소리지 이거? 두근두근 두근두근 거리는 소리 뭔 소리야? 아, 어떤 세계가 또 밖에 있냐. 어, 죽어 너. 아, 뭐 이상한 걸, 이상한 걸 또 잔뜩 주셨네 이분들이. 진입. 여기도 약간 고티어 파밍지 같아요. 애들 상태 보니까 심상치가 않다 애들 상태가. 이것도 뭐야? 불굴의 정신? 일단 챙깁시다. 어, 불굴의 정, 아, 불굴의 정신 일 레벨? 괜찮은데? 찍어지니 혹시? 어, 가능하네? <laughs> 일단 킵. 일단 킵. 분해. 붉은색은 안 나오나? 붉은색 색소는? 버릴게 이거 버리고, 이거 챙기고, 다 버려 이거는. 음, 모래 버리고. 됐다, 가자. 음, 한 마리 잡고, 어, 한 번 더. 어이구, 하늘에서 막 뭐가 떨어지네. 아, 너 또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 언니! 노란색 언니, 잠깐만. 죽는다, 죽는다. 나 자전거 어디냐? 자전거 타고 튀자.
여기서 죽을 순 없지. <laughs> 아, 뛰는 좀비 또 나오네, 저거. 씨. 아, 극혐이네, 진짜. 와, 존나 역겹다, 뛰는 좀비. <laughs> 아, 잘 죽지도 않아요, 쟤네가. 피가 세서. 집에 갑시다. 또 죽겠어, 이러다가. 뭐야. <laughs> 맞았어, 그걸? 멍청한 새끼. 어? 혹시 파밍 가능? 가능! 아, 쓰레기가 나왔네요. 잘 안 쓰는데. 너 일어날 거니? 아닌데. 너도? 아, 얘도 아니고. 얘 칼로캠 뭐 주나? 어, 뼈를 주긴 하네요. 분해하자, 이거. 어, 또 누가 뭐 오나 본데? 아, 근데 내구도 세다. 이거 군용 트럭이라. 이걸로, 이걸로 해보자. 어, 왔어? 누워. 어, 누워있어. 이거 힘 올려주는 악세는 없나? 있었으면 좋겠는데. 아, 일단 힘부터 다 찍어야 되는데. 아, 피곤하구만. 다 캡시다. 이게 다 그래도 아이템이니까 경험치도 주고. 피가 없어서 좀 난감하긴 한데. 아, 난 내가 좀 센 줄 알았는데 센 게 아니었네. 이 개 같은 거. <laughs> 아이고, 번개치네. 또 시작했네, 이제. 오렙짜리 만들자, 이거. 또 매화방망이. 가자. 아, 마을이 너무 넓어. <laughs> 마을이 너무 넓어. 파밍해도 끝이 안 나와. 저기 있을까, 이번에는 그냥? 옆 건물가 있을까요? 여기 무너지면 마음 아플 것 같은데. <laughs> 각을 재보자. 음, 여기 일단 가서 각을 재고 옆 건물을 가서 버티든 갑시다. 아, 스태미너 또 바닥났네. 이거 무게 페널티가 스태미너 감소 효과도 있나봐요.
드디어 십사 일 많이도 했다. 야, 이거 사 일 보내는 게 힘들다. 한 시간이라 하루가. 아이고 아이고. 일면 정리합시다. 그냥 다 버려 그냥. 쓸데도 없는 거. 쓰레 다 버리고. 하... 분해하고. 너도 분해. 분해. 됐나? 근데 피 채울 게 없네요 제가 이제. 아, 난감하네. 이거라도 사용해야겠다. 아, 이 아까운걸. 잠깐만. 아싸리 그걸 찍자 그러면. 너무 아깝다. 전문의 하나 찍자. 전문의 하나 찍고. 재료가 몰라? 뭘지, 뭐지 이거? 재료가 뭐일라나? 천조가? 어, 나쁘지 않네요. 아, 진작 저걸 찍어놓을 걸 그랬네 그러면. 천조가 어디냐? 의료붕대 좀 만듭시다. 아, 진작 만들걸. 음, 됐다. 들고 다닙시다. 아, 하나는 찍어놓을 걸 그랬네. 이럴 줄 알았으면. 전문은. 와, 이것도 찍을만한데? 역건물 가볼까? 일단 이거 다 놓고. 이거 절반씩 어떻게 나눠? 잠깐만. 절반씩 어떻게 나누지? 절반, 절반씩 나누는 방법이 없나? 아, 씨발. 절반씩 나누는 방법 없는 거 좀 에반데? <laughs> 가자. 오늘 밤을 준비하러 갑시다. 수리킷은 있고. 이거 내가 지금 <laughs> 아, 이거 십사 일 문제네. 살아남을 수 있을까?
내가 십사 일을 살아남을 수 있을까? 여기 정리합시다. 여기서 버티자 오늘은. 이제 올라가 보자고. 일단 버틸 곳을 구해봅시다. 그래도 끊어놓을까? 끊어놓자. 이쪽 끊어놓으면 될 것 같은데? 음, 좀비 못하고 오게. 어, 최대한 버텨봅시다 이제. 아, 이거 버틸 수 있을라나? 여긴 좀비가 없나 지금? 이 시간에? 여기도 수색을 안 했네. 어, 돌 괜찮고. 돌 좋지. 올라가 보자. 잠깐만. 아, 여기는 좀비는 못 들어오겠다 도저히. 올라갈 수 있네 여기? 존나 시끄럽네 근데. 여기서 버텨봅시다. <laughs> 아... 여기까지 못 오겠지. 지들이 아무리 기, 날고 기어도 그러지 않을까요? 새나 좀 조심하면 될 듯? 올 수 있는 방법이 이쪽으로 타고 이렇게 넘으면 올 것 같기도 한데 아마 못 올 거예요. 아래 끊어놔서. 저기 있을까? 그냥 여기가 낫겠죠 그래도? 우리 집이 저기 보이네. 우리 집 무너지면 안 되니까. <laughs> 무너지더라도 여기가 무너지게. 일단 뭐 만들어 놓을까? 캠프파이어라도. 음, 캠프파이어 하나 만들어 놓자. 음... 뭐 못 만드냐? 여기 캠프파이어? 어제 어 됐다. 됐다. 넣어놓읍시다. <laughs> 분위기라도 내게. 레시피. 아, 끓인 물이 있어야 되네. 삶은 달걀 하려면. 아, 죽기 딱 좋은 날이구만. 아, 지사님 자나? 이제? 주무실라나? 그냥 켜놓고 주무실라나?
아, 아. 비벼봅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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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좀 고치, 아니다. 이거 내구 다 닮으면 고칩시다. 음, 내구 다 닮으면 고치자. 믿을 건 이거밖에 없긴 해, 지금. 오케이, 없앨 거 다 없애고. 아, 여기도 뭐 파밍할 게 있네요. 아, 쓸데없는 게 나왔네. 파밍이나 다 할까, 여기? 다시 올라갈 수 있을라나, 저기로.